네.
슈아님이 빵님 엉덩이 무릎 튕겨 나갈 뻔했대.
진짜 내가 그 정도로 안 그런데? 원래? 그럼 내가 그 정도로 튀어나와 있어요, 엉덩이가?
그죠?
이쁘네. 지금 딱 봐도 봐봐요. 아니 아까
아니, 튀어나와 있어요? 이렇게 화면 보면?
응.
자랑하려고 또 일어났죠.
땡기면은? 아니, 없는데?
Twerking 한번 해주세요.
어우.
Twerking. Twerking 해보세요. Twerking.
Twerking 뭔데?
엉덩이를 들었다 놨다, 아니 앞으로 갔다 들어갔다 앞으로 갔다.
팔에 스폰지 넣었어요?
그 twerking, 그리고 더 빨리.
아니, 뭐 이거 하면 이거 유사 성형이지.
그게 어떻게 유사성형이에요? 춤 동작이죠.
그래요?
춤에 그런 게 있어요. 한 번 더 보여줘봐요. 여러분들이 다 보여달래. 자, twerking.
이게 튀어나온 거예요? 땡겨야 되나 이렇게?
Twerking.
이거 한번 해보세요.
아니 앞 그 엉덩이만.
이렇게 가리고 해야겠다. 근데 이렇게 하면 없을 거 아니야? 이렇게 아, 있네?
있어요.
왜 그렇지?
아, 여러분 이쁘죠?
있는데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?
아, 아니요. 전 진짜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어요, 진짜. 근데 이거 화면에만 그런 건지 아니면 그건 모르겠네.
어때요? 너무 백녀시 같죠?
<laughs> 형, 왜 그러세요? 아니, 진짜 아니에요. 진짜 저 진짜 아니었어요.
에, 알았어요.
그럴 리가 아니에요.
알았죠.
예.
형님 이제 뭔 얘기인지 알았죠, 제가.
예, 예.
예.
하고 싶은데.
우와.
빵이시님 엉덩이 자랑하려고 없다고 하신 건지 의심.
아유, 시청 누가 여기
아,
아니에요, 진짜.
지금 여기 계신 분 다 그렇게 생각하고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말은 안 꺼내고 있었는데 그걸 전자녀로 얘기를 해버렸어.
아니에요. 저 선생님 아니에요. 전 진짜 그런 소리를 못 들어봤어요, 이전에는.
그렇다고 해줘요. 아,
감사합니다, 시청자님.
짠, 짠, 짠. 지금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사랑으로서 다들 묵인하고 있었는데
어,
저런 여시짓을 타고났으니까.
그걸 또 말씀.
<laughs>
아무튼 이렇게 사람을 홀리는 매력을 빵이가 또 가지고 있어요.
맞아.
예, 예. 이걸 누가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걸 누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방송 시간 끝날 때까지 누가 얘기를 안 하니까 자기가 저 엉덩이가 없는데 한번 보실래요?
배워야겠다. 어.
<laughs> 앞으로 당겨야 되나? <laughs>
오, 진짜 그렇게 느꼈어요? 아, 나 아니었는데 그런 의도 아니었어요, 진짜.
아 진짜? 여기 900명이 다 그렇게 느꼈어요. <laughs>
<laughs>
아, 역시 빵녀십니다, 여러분.
역시.
너무 너무 귀엽죠.
꼬리 몇 개예요? <laughs> 가증스럽대요? 아니에요.
빨리 왜 그런 걸 여러분들 시간 다 될 때까지 아무도 안 물어봤어요.
아, 내 등 근육도 궁금하다고?
그러니까.
나 등 근육 없는데 한번 보여줘야 되나? 아, 웃겨.
시간이 지금 다 돼가는데 다 돼가는데 그런 말이 시간 다
아, 다 돼간대. 아, 등 근육 보여달라고?
아,
돼가는데 그런 말 없으니까 자기가 자기 입으로 한 거 아니야, 여러분.
<laughs> 아니에요.
진짜 빵탄들이 일을 안 한다.
아, 그러니까요.
다 물어봐줘가지고 빵이가 진짜 못 이기는 척 일어나게 했어야지.
등도 없지 않아요? 이렇게 딱 질문을 해 주셔야지.
<laughs> 등 딱 등 보여주세요.
예.
등.
등은 내가 진짜 이게 안 보일걸? 니트 때문에 비나.
들어보세요.
근데 이게
아니 일어나서 뒷모습을 딱 보여주세요. 등을.
아유, 없기는.
뭐 어떻게 해야 돼?
아, 이렇게 해서 아니 가만 딱 완전 뒤 돌아.
이렇게 해야 돼? 이렇게?
완전 뒤 돌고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살짝 비키, 살짝 이렇게 해주고.
그냥 가만히 있어도, 야.
오,
빵탄 김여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뒤돌아서 이두 밖은 엉덩이.
뒤돌아서 이두박근 엉덩이 해달라는데?
<laughs> 이두박근 엉덩이.
이두박근 엉덩이 뭐예요?
뒤돌아서 뒤돌아서 이렇게.
이거 해달라는 거죠.
어, 진짜요?
그게 규정 포즈에 있어요. 그 포즈가.
이렇게?
네.
어떻게 해야 되지?
그리고 형이 엉덩이 한 대 쳐주세요.
<laughs> 오, 엉덩이 장난 아니에요.
막 그 바람직스럽죠.
다시 할까?